네, 반갑습니다. 크립토트렌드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이번 주 뭐 좀 단기로 한번 좀 접근을 해보겠다 하면 저는 그로스톨 코인하고요. 그 다음에 펀디엑스가 좋아 보입니다. 자, 일단 이 두 종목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 지금 그로스톨 코인, 펀디엑스 거래량 쫙쫙 붙기 때문에 시장가 1차 매수 정도만 진입을 했다라고 제가 이렇게 공지를 해드렸어요. 자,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팀 달러, 스트라이크, 뭐 스팀까지도 급등 나오면서 이 그로스톨 코인이 조금씩 꿈틀꿈틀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전에, 자, 저번 달이죠. 저번 달 이제 10월 18일 날 디카르고 왁스, 제가 그때 떡상 적중하면서 다음 5배, 10배 터질 알트코인, 그러면서 이때 그로스톨 코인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때 이제 그로스톨 코인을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여기 1년선, 여기가 이제 550원, 560원 요 라인이에요. 여기를 자꾸 지켜주는 모습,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켜주고 올려주고, 지켜주고 올려주고, 굉장히 인상 깊은 이런 코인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때도 이제 곧 있으면 이 자리 온다. 그래서 이제 그로스톨 코인 한번 째보실 분들은 이 자리에서 기회 주면은 한번 도전을 해보셔라 해서 제가 영상을 그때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급등이 여기 1년선 돌파하고 나서 거의 200% 넘는 상승을 보여줬었던 코인이에요. 지금 거의 매수 자리가 저는 온 거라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급등 이후에 여기 검은색 선을 훼손하지 않습니다. 훼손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지금 거의 그 위치에 다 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 가격대에 기회 주면 한번 들어가 보셔라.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영상 찍고 바로 또 이렇게 써드렸습니다. 놓치셨던 분들, 그로스톨 코인 놓치셨던 분들, 자, 10월 23일이에요. 10월 23일 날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다뤄드렸었는데, 지금 이제 바닥자리 550원 여기 확인된 것 같다. 그래서 1차 매수 라인 지금 가격 615원에서 620원 부근에 한번 들어가고, 2차 매수 라인은 지금 이제 200일선 540원에서 550원 요 라인 여기 정확하게 요 구간 잘 지켜주면서 가는 코인이기 때문에 기회 주면 한번 도전을 해보셔라. 그래서 이렇게 손절가도 짧게 잡아드렸는데 손절가 이탈 없었고, 1차 목표가 730원, 2차 목표가 830원, 그 위로는 1400원 쌍봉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코인, 이렇게 하면서 제가 그로스톨 코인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그로스톨 코인이 제가 그때 말씀드렸었던 이 가격대, 이날 이제 19일날 방송 찍고 이때 이렇게 기회 줬으니까 뭐 이때 못 샀더라도 이제 한 600원, 610원 정도 이때 이렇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한 35% 가까이 수익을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1차 목표가 여기 그 직전 고점 요 라인까지는 한번 우리가 보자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돌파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음 매물대가 쌓여있는 데가 여기죠. 요 구간까지 잡아 먹어준다라고 하면 이 정도 급등을 한번 다시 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자, 스팀 달러도 이렇게 보면은 이때 급등했다가 가격을 쭉 뺐어요. 가격을 쭉 빼다가 이 개미들 한번 시원하게 털어주고, 근데 이거 제가 스팀 달러는 이건 절대 털리지 말라고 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었죠. 영상에서. 자, 이때 스팀 달러 이거 털리지 말아라. 지금 이제 4,500원, 3,800원 중요한 자리니까 이때 더 매수해야 된다. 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었었죠. 자, 어쨌거나 지금 스팀 달러도 보면은 이 가격대 전고점을 뚫어줬어요. 전고점을 뚫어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쌍봉이 만들어졌는데 얘는 뭐 이렇게 언제 지금 당장 이렇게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차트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그로스톨코인 차트 보면은 이때 한번 초급등했다가 물량을 뺐죠. 물량을 뺐습니다. 거의 지금 스팀 달러가 만들어졌던 차트랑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한데 지금 자, 바닥권에서 여기서 지금 거래량 들어와 주면서 직전 고점 요 라인을 돌파를 해줬습니다. 근데 돌파할 때 이때 힘을 조금 줬는데 이때보다 힘 많이 안 줬는데도 여기 지금 돌파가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파동을 만들면서 한번 강력한 슈팅이 나올 때는 쌍봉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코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 지금 그로스톨하고 지금 펀디엑스 이렇게 해드렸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펀디엑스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로스톨 코인을 좀 진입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좀 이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저는 그냥 1차 매수로 박아버렸는데 빠지면은 어차피 이제 요 구간까지 빠지면 한 번 더 살 거라서 이게 보면은 이제 이런 컵 핸들 패턴으로 가지는 게 눈에 보이시죠? 자, cup handle 패턴 이렇게 컵 만들어지고 이때 매수를 해라. 이렇게 지금 이론적으로도 지금 뭐 이렇게 지금 cup handle 패턴이 이렇게 컵을 만들고 이 핸들 잡이에서 이때 매수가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근데 지금 그로스톨 코인 보면은 자, 보시면 똑같죠? 급등했다가 한번 돌려주고 쭉 한번 쏴주면서 여기서 자, 이렇게 한번 아래꼬리도 만들어주면서 이때, 그래서 제가 이때 매수가 들어간 거예요. 그로스톨 코인은 이 시간대에. 그래서 지금 그로스톨 코인 이제 막 다시 출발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일단 좀 상당히 좀 기대가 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 그로스톨 코인도 지금 저는 사실상 뭐 한 번 더 사가지고 대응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게 아니라 그냥 좀 단타로만 보실 분들은 저는 이 가격대는 깨지면 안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때 한번, 이거 5분봉인데 이때 한번 저항 받았다가 여기서 돌파가 나와주고 그 다음 가격을 뺐을 때 요 자리, 그러니까 이때 고점과 이때 저점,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저항 구간이고 이때 지지 구간으로 바뀐 이제 손바뀜이 일어난 지점인데 여기에서 가격이 빠진다라고 하면 조금 한번 크게 뺐다가 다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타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 가격대를 좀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나는 그냥 이 그로스톨 코인 뭐 나랑 좀 관점 비슷한 것 같다 하면은 그냥 지금 가격대 한번 매수 들어가는 거고, 좀 더 빠지면은 여기 지금 이제 640원 라인 여기까지 빠지면은 그때 1차 매수한 금액만큼 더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로스톨코인. 그래서 일단 뭐 저는 이 그로스톨코인 정말 그 내일 정도 됐을 때 900원 돌파가 좀 나와주길 바라는 입장이고, 이게 지금 이제 직전 고점을 일단 잡아 먹어줬던 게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쌍봉까지 만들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거의 한 80%, 100%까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차트가 스팀 달러랑 거의 유사하죠. 네, 거의 유사하고 지금 바닥을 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확인을 해주면서 이게 원바닥, 투바닥, 이제 쓰리바닥, 삼중바닥 만들어내고 이렇게 지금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한 번 털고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한 번 털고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그로스톨 코인 뭐 지금 탄력 받아가지고 오늘 그냥 1,000원 쏴버리면은 그냥 파는 거고, 그냥 추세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면서 제 매수가 이상으로 오늘 마감이 되면 그냥 내일까지도 들고 가는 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한 매매 전략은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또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뭐 당일 급등 코인, 그다음에 뭐 좀 크게 수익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들 궁금하신 분들은 자, 제 영상 하단 링크 여기 크립토트렌드 공식 텔레그램방, 네, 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 제가 이렇게 띄워놨거든요. 여기 링크 누르시고 입장하시면 제가 그동안 작성했었던 글들 모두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돈 안 받고 운영하는 방이니까 편안하게 네, 들어와 주시길 바라고요. 나는 그냥 문자로만 받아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실시간 정보 공유 신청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발송을 해드려요. 네, 010-4430-6930 번호로 성함 보내주시면 제가 뭐 그로스톨 코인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뭐 펀디엑스, 그 다음 최근에 급등 나왔었던 스트라이크, 그 다음에 또 뭐 시장에서 지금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 계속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번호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로스톨 코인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다시 한번 또 알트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